우리 마태복음 10장 37절이요. 마태복음 10장 37절. 마태복음 10장 37절 16페이지. 찬송가 쪽 16페이지. 10장 37절. 우리 10장 34절 희정이요. 읽어주세요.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네, 화평이 아니라 검을 지러 왔대요. 계속이요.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네, 예수를 믿으면 이제 싸움판이 벌어져요. 계속이요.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예수를 믿기 시작한 사람이 예수를 믿기 시작되면 그 안에서 전쟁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계속이요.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마태복음 28장 20절. 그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영락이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 예수가 환희랑 항상 함께한다. 여러분들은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만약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잖아요. 그러면 말씀을 믿어야 돼요. 그 말씀을 확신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흔들림이 없어요. 자, 최근에 주님이 말씀해요. 최근에 주님이 나는 너희들 옆에 늘 있대요. 나는 너희들 곁에 있다는 거예요. 항상, 항상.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이 너희가 왜 나를 너희들 마음으로 초대 안 하냐 이거예요. 너희들 마음으로 왜 초대 안 하냐 이거예요. 한마디로 마음으로 예수님을 초대한다는 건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죠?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 희정이가 진국이 보고 싶어 하잖아요. 사랑하는 거예요. 자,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사실요, 여러분들한테 코팅해줄 구절이 이건 것 같아요. 제가 힘들 때마다요, 이 28장 20절 말씀이 참 용기가 됐거든요. 예수님이 나팔수랑 항상 함께 한다는 거. 이게 대단한 거예요. 희정아, 이걸 믿잖아? 너는 흔들릴 게 없어. 주님이 나와 늘 함께 한대. 뭐 더 원하는 게 있나? 창조주가 나랑 함께 한다는데. 기도합니다.